땀 흘려 열심히 키워낸 우리 농산물 애호박, 과연 어떤 매력이 있는지 달달한 애호박전으로 우리 농산물의 매력 알아볼까요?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아 착한 채소로 불리는 우리 애호박은 칼로리도 낮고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애호박 만드는 방법은 먼저 이렇게 둥글게 채를 썬 애호박에 소금 간을 해주시고요. 비닐에 부침가루와 애호박 모두 넣고 흔들어 주시면 쉽게 요리할 수 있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계란을 이렇게 풀어주고 부침가루를 묻힌 애호박을 프라이팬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주기만 하면 끝이랍니다. 어때요? 굉장히 쉽죠? 오늘은 우리 농산물로 만든 달달한 애호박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떠실까요?